안녕하세요. 좋은 집만을 소개시켜드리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석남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 다녀왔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14층 78세대로 되어 있고 위치, 조망권 너무 좋은 현장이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현장 바로 앞에는 성남초등학교, 그리고 가좌여자중학교, 가정고등학교 이렇게 학교들이 잘 돼 있고요. 교통 같은 경우는 도보로 3분에서 5분 거리에 인천 지하철 2호선 현재 이용하실 수 있고요. 내년 2020년도에는 7호선 연장 구간 개통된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으로 5분 정도 가시면 경인고속도로 서인천 IC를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생활권 같은 경우는 도보 10분 거리에 거북시장 이용하실 수 있고 차량으로 5분 정도 가시면 홈플러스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으로 한 10분 정도 이동하시면 청라 생활권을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좋게 느낀 건 바로 현장 앞에 원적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책도 너무나 쉽게 가능할 수 있는 현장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경치라든지 교통 너무나 좋은 현장이니까 이제부터 내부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지하 1층 주차장부터 이렇게 시작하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석남동 전철 가깝고 바로 옆에 산 있는 현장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하 주차장, 지하 1층입니다. 주차장 이렇게 있고요. 입구는 이쪽에 하나, 그리고 요 왼쪽에 보시면 하나, 두 개의 입구가 있습니다. 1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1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자주식 주차가 이쪽으로 또 몇 대를 대실 수가 있습니다. 외관의 모습입니다. 외관 14층까지 있고 위치 좋고 주변에 산도 있고 바로 옆에 지하철까지 있다는 거 꼭 아시면 되고요. 이쪽에도 보시면 주차장 잘 돼 있고 마지막으로는 주차 타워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주차장 설명드렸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있네요. 우선 분양 사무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로 올라왔고요. 이제 내부 영상 설명드리겠습니다. 들어가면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세 칸으로 된 신발장, 일괄 소등 스위치는 안쪽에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늘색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면 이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작동은 잘 되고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조망권이 좋고 이쁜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천천히 돌면서 설명드릴게요. 우선 제일 작은 방 설명드리겠습니다. 창가 쪽, 베란다 창가 쪽이 2m 51 나오고요. 벽 쪽이 2m 70 나오는 그렇게 작지 않은 작은 방입니다. 요거는 슈퍼 싱글 확인하실 수 있고요. 베란다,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은 요 폭이 상당히 넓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린나이 보일러 1등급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긴 좋은 게 조망권이 확 트여 있어서 너무나 좋은 현장이라는 거 한 번 더 강조해 드리고요. 이렇게 조망권 좋은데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이제 거실과 주방 설명 드리기 전에 여기 메인 욕실 설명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이고요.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너무 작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샤워기도 요 안쪽으로 잘 숨어져 있고요. 샤워 부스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반도 이렇게 잘 달려 있고 괜찮은 욕실. 거실 설명드릴게요. 거실 같은 경우는 창이 3m 75, 소파 자리가 4m 40, 아트홀 자리가 3m 43 나옵니다. 꽤 넓은 크기의 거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쪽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아파트 그리고 산 다 보입니다. 조망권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동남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쪽에 가까운 남향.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초등학교. 여기가 초등학교, 저기가 중학교. 이렇게 학교도 다 가깝고요. 전철역도 가깝고 바로 앞에 산도 있고 너무나 괜찮은 현장. 이제 주방 쪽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방이 그렇게 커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냉장고 자리랑 김치 냉장고 자리 두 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담한 크기의 주방 이렇게 있습니다. 위에 있는 화이트톤, 밑에는 그레이톤, 그리고 여기는 오븐 자리가 되겠네요. 린나이 하이라이트도 잘 돼 있고요. 이쪽에는 냉장고가 들어갈 거고요. 이쪽에도 냉장고, 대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간다고 아시면 됩니다. 반대편에는 두 개 다 넣어 놓으신 거 참고하시고요. 식탁 자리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중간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중간방은 창가 쪽이 2m 55 나오고요. 벽 쪽이 2m 72 나오는 넓은 크기의 중간방. 집에 비해서 방이 넉넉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다 막힌 데가 없이 시원하게 잘 뚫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창가 쪽이 3m 24, 벽 쪽이 3m 22. 안방은 조금 작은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좀 아담한 크기의 집이니까 요즘 참고하시면 되고, 여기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도 마찬가지로 막힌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석남역 7호선까지 한 도보로 8분에서 10분 사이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다 있고 앞에 산까지 있는 조망권 좋은 현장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